어떤 날은 자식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말 한마디, 웃음 하나, 그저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고맙고 사랑스럽고 눈물이 납니다. 그런데 또 어떤 날은 그 아이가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몰라줄까? 왜 이렇게 가슴을 아프게 할까? 서운하고 외롭고 어쩐지 슬퍼집니다. 그러다 문득 이 아이와 나는 전생에 무슨 인연이었을까? 이 생각이 떠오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에는 다 까닭이 있느니라. 지금 내 곁에 있는 이 아이, 내가 이토록 사랑하고 때로는 아파하는 이 존재는 결코 처음 만난 이가 아니라 수없는 생을 함께 건너온 깊은 인연이라 하셨습니다. 그 인연이 사랑이었는지, 빚이었는지, 혹은 갚지 못한 마음이었는지, 그건 누구도 단정 지을 수 없지만 분명한 건 그 아이 역시 당신을 택해 이 세상에 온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인연의 실마리를 따라 부처님의 말씀 속으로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 그 물음, 전생에 우리는 누구였을까? 그 질문에 작은 등불 하나 비추어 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은 마음의 씨앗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씨앗이 흙을 만나고 물과 햇살을 받아 싹을 틔우듯 사람과 사람의 만남도 보이지 않는 마음의 인연이 시간을 건너 다시 피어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식, 그 아이와 당신이 만나게 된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아이는 많고 부모도 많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인연 중에서도 그 아이가 당신을 택해 당신의 자궁 속에 깃들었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엮인 깊고 깊은 인연의 결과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전생의 업연이라 합니다. 내가 지은 업, 그 업이 낳은 인연, 그 인연이 다시 삶으로 맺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윤회의 흐름입니다. 때로는 너무 사랑해서 그 마음을 다 쏟아주고 싶어서 이 세상에 다시 만나는 인연도 있고, 때로는 갚지 못한 원망, 풀지 못한 슬픔이 남아 부모와 자식으로 다시 얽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인연은 쉽고 따뜻하지만 어떤 인연은 왜 이렇게 어렵고 아픈지 그 까닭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관계 속에서 해탈의 씨앗이 숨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그 갈등, 그 고통 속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 전생의 인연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 아이를 볼 때 기쁨과 함께 이해할 수 없는 괴로움이 밀려올 때가 있다면 그건 단지 현재의 일이 아니라 과거의 인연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통해 다시 꽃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자책하지 마십시오. 왜 나는 좋은 부모가 못 될까? 왜 이 아이는 나를 힘들게 할까? 그 마음보다 먼저 한번 깊이 바라보십시오. 이 아이와 나는 언제부터 어떻게 얽힌 인연이었을까? 그 물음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은 인연은 반드시 만나고 지은 업은 반드시 결과를 낳는다. 우리가 부모와 자식이라는 가장 강한 인연으로 태어나는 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때로는 큰 은혜를 갚기 위해, 때로는 깊은 원한을 풀기 위해, 그리고 때로는 가장 강한 인연을 통해 자신의 업을 정화하기 위해 다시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됩니다. 자식이 부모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 말은 다름 아닌 전생에서 맺어진 인연에 따라 지금의 관계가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낳은 그 아이가 전생에는 당신의 부모였을 수도 있고 배우자였을 수도 있으며 혹은 한때 원망을 품었던 원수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역할을 떠나 그 아이와 당신 사이에는 정말로 끝나지 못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가족을 가장 가까운 수행의 거울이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원수는 멀리 있어도 괜찮지만 자식은 늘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곁에 있는 인연 속에서 우리는 참을 수 없는 감정과 말로 다 표현 못할 사랑을 하루하루 겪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참는 법을 배우고 용서하는 법을 배우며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업을 녹이고 영혼을 성장시키는 불교의 깊은 수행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이 자식 때문에 속이 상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눈물이 나는 날이 많다면 그건 벌이 아니라 정화의 시간일지 모릅니다. 그 아이가 당신의 과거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 지금의 당신을 성장시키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너무 힘들다고 그 인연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는 이 생에 꼭 풀어야 할 소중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인연에는 모두 뜻이 있고 업보에는 모두 해탈의 길이 숨어 있습니다. 그 길을 혼자가 아닌 부모와 자식으로 다시 걸어가게 된 것, 그 자체가 이미 큰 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수행은 마음을 바라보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절에 가서 좌선을 하고 경전을 외우고 염불을 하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그보다 더 큰 수행은 살아있는 인연 속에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행의 가장 깊은 자리는 다름 아닌 자식이라는 존재 안에 있습니다. 자식은 우리 마음의 거울입니다. 기쁠 때는 세상 누구보다 기쁘게 하고 서운할 때는 그 누구보다 아프게 합니다. 그 아이 하나의 말, 하나의 행동에 마음이 천길 아래로 떨어졌다가 또 어느 날은 웃음 하나에 다시 살아나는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마음이 요동치는 그 순간들이 바로 수행의 시간입니다. 왜 이토록 그 아이가 내 마음을 뒤흔드는 걸까요? 그건 내 마음 속에 아직 풀리지 않은 욕심, 기대, 소유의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이 모든 말들 안에는 사랑이라는 이름의 기대가, 기대라는 이름의 집착이 숨어 있습니다. 그걸 자식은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있는 그대로 비추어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식은 부모의 업장을 끌어올리는 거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자식이 잘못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아이는 단지 당신 안에 숨어있던 미처 보지 못한 감정들을 끌어올리는 수행의 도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식을 키우는 시간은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내 마음을 가장 깊이 들여다보게 되는 지혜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 아이와 말이 통하지 않아 답답하셨나요? 오늘 그 아이 때문에 가슴이 아팠나요? 그 모든 순간 당신의 마음 속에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이 바로 당신을 더 깊은 자리로 이끄는 부처님의 손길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의 인연은 모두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가장 강하고 가장 깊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가장 큰 사랑을 주고받지만 그만큼 가장 큰 상처도 서로 주고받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괴로움은 마음으로 푸는 것이다. 그 마음을 푸는 길, 결국은 이해와 자비입니다. 자식과 다툼이 있을 때, 말이 통하지 않을 때, 무언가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한 걸음 물러서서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지금 이 아이의 마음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는 자주 내가 뭘 더 해줘야 하나를 고민하지만 사실 자식은 무언가를 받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나는 너를 믿는다. 내가 어떤 모습이든 괜찮다. 엄마 아빠는 늘 여기 있다. 이런 말들이 어떤 훈육보다 깊이 자식의 마음을 어루만져 줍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늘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지만 우리 역시 상처 입은 자식이었고 어느 날 갑자기 부모가 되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부처님의 말씀 속에 머물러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관계가 힘들 때는 그 인연의 씨앗을 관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겪는 고통이 전생의 업이라면 그 업을 녹이는 길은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는 것입니다. 자식과 다툴 때도 아이의 말에 상처받았을 때도 그 모든 순간을 내 마음의 업장이 드러나는 시간이라 여기고 한숨 깊게 쉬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왜 내 앞에 왔을까? 그 질문 속에서 마음은 조금씩 정리됩니다.
그 마음이 정리되면 말도 부드러워지고 표정도 달라지고 그 변화는 아이에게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그리고 언젠가 아이는 그 마음을 느끼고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이 인연이 비로소 해탈의 길로 조용히 흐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식과의 전생 인연을 따라 긴 마음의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처음엔 아프고 때로는 억울하고 이해할 수 없었던 감정들이 이제는 조금은 다르게 보이지 않으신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아픈 인연 속에 가장 큰 깨달음이 숨어 있느니라. 자식이라는 존재는 내가 선택한 존재가 아니지만 전생의 나와 그 아이의 마음이 서로를 향해 간절했기에 이 생에 다시 만난 것입니다. 어쩌면 그 아이는 전생에 당신에게 무언가 꼭 전하고 싶었던 말을 아직 다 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말이 감사일 수도 있고 사과일 수도 있으며 혹은 미처 다하지 못한 사랑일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을 전하고 싶어서 다시 이 생에 자식으로 찾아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 역시 그 아이를 통해 마음속 깊이 묻어둔 슬픔, 풀지 못했던 업보를 하나씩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겪는 갈등과 아픔은 실패가 아니라 해탈을 향한 과정입니다. 당신이 보여준 인내, 그 깊은 사랑, 포기하지 않고 지켜본 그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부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 한 줄기 자비의 빛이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빛이 당신의 자식에게도 조용히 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서로를 완벽히 이해해서가 아니라 서로를 지켜보며 기다릴 때 비로소 피어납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인연은 한 걸음 나아간 것입니다. 언제나 기억하세요. 자식은 전생의 인연이자 이 생의 스승이며 내 마음을 가장 깊이 들여다보게 하는 자비의 거울입니다. 당신은 잘하고 계십니다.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